잘하나 보지. 오. 무는 거는 좀 좋아진, <laughs> 조금 좋아졌네. 집중도가 많이 떨어진다.
오,
오.
조금 좋아졌죠?
네, 좀 좋아졌어, 저번에보다.
봐봐.
오, 오,
<laughs> 나이스 캐치.
오늘 최고인 것 같습니다.
어.
오,
<laughs> 오.
오,
오, 새끼 저거. 오, 지금 왜 저래?
좋아졌다니까, 조금.
오, 좋아졌네.
예.
<laughs>
오늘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.
예.
야, 오늘 밥 산다, 아빠가, 이 새끼야.
무릎만 세주면 끝내주겠어. 탄력도 있고.
어우, 탄력이 좋아졌, 엄청 좋아졌는데?
예.
근데 또 시야도 이게 오늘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